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얼티메이트 타워 디팬스 영상입니다. 자, 최근에 디펜스 게임이 굉장히 붐이면서 또 이렇게 얼티메이트 타워 디펜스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코드를 왕창 알려드렸는데 그 코드 먼저 쓰시기 바래요. 잘 모르겠다고요? 지금 나와있는 카드에 있는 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유튜버 유닛들도 이렇게 줘요. 그래서 처음에 돈이 없으시거나 아무것도 없으신 분들은 코드 써서 이런 거 받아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드도 상당히 많이 줍니다. 골드도 거의 뭐 몇천 줬어요. 그래서 그거 싹 쓰시고 시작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오늘은 초보자 가이드 영상인데요. 기본적으로 타워 디펜스라는 말이 들어가면 그거는 그냥 타워 디펜스 게임, 얼타디 또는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랑 똑같이 이렇게 유닛을 딱딱딱딱 설치를 해서 몰려오는 적들을 때려잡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 안에는 뭐 굉장히 강한 유닛도 있고 어떤 특징을 가진 유닛들도 있는데 그게 아주 기본적인 이 게임의 특징이고요. 먼저 로비부터 설명을 드리면, 사실은 제가 이 게임을 시작했을 때는 여기 배틀 모드라는 게 없었습니다. 근데 다음 주 업데이트로 배틀 모드라는 게 나온다 합니다. 배틀 모드는 아마 유저들끼리 대결을 하는 그런 모드가 아닐까. 올스타에는 전혀 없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나오면 그건 또 그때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오고요. 그 다음에 인피 모드가 15부터 됩니다. 레벨 15. 제가 11인데 그래서 인피 모드는 제가 기회가 되면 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클래식 모드 뿐이에요. 클래식 모드는 스토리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올타디에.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상당히 많은 개수가 있고, 여기 보면은 뭐 난이도가 딱 하나 이렇게 하나 있는데 게임 안에 들어가 보면은 이제 난이도를 4개인가 5개를 고를 수가 있어요. 이지부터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난이도를 고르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고, 난이도가 높을수록 보상은 당연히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타워, inventory product 있는데, 타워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있는 요 녀석들 라인업이에요. 이거 올타디랑 똑같죠. 총 6개인데 요 라인업을 뽑는 겁니다. 야, 지금 세일러문 있네. 저 뽑고 싶다. 어떡하지? 뽑아볼까요? 그래서 얘는 골드로도 뽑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 다이아몬드, 루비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지? 이걸로 살 수가 있어요. 프로덕트 가시면 직접 구매가 가능합니다. 직접 구매가 가능한데 이거 좀 비싸네요. 379로벅스에 300gem. 그래서 뭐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사고 블랙마켓에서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거고요. 저 라인업이랑은 상관이 없이 여기는 또 바뀝니다. 12분 41초 후에 바뀌네요. 여기도 같이 바뀌네요. 그래서 요거를 원하시는 걸 사면 되는데 이 게임의 특징이 있습니다. 올타디와는 다른 특징이 뭐냐면 일단 뽑고 봅시다. 어우, 세일러문 좋았어. 어우, 카와이하네. 하나만 더 나와라 세일러문. 나와줘. 아, 사이보그 뭡니까? 사이보그 뭡니까? 돈이 없네. 어떡하지? 그렇다면 이때를 위해서 또 필요한 게 있죠. 바로 얼마치 사볼까요? 815로벅스치만 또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6000 10개 돌리겠습니다. 간다! 오!
지금 자기가 받은 것 중에 제일 높은 것만 표시가 돼요. 10개는 또 들어와서 요 안에 싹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자, 이 게임 특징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뭐냐면 바로 같은 유닛끼리는 합쳐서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머지라고 있죠. 얘를 딱 누른 다음에 딱 누르면 이렇게 강화가 되고 2가 됩니다. 어제 제가 데쿠를 뽑아가지고 4까지 만들었는데 요러면은 점점 같은 캐릭이 강해져. 요거는 올스타 타워 디펜스에는 없는 기능인데 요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꾸진 녀석들도 이렇게 합쳐가지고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2짜리 2개면 합쳐서 3짜리를 만들고, 지금 보면은 8, 9, 10, 11, 12 뭐 데미지 보십시오. 554 이렇게 올라가는데 머지를 하면 딱 보면 자, 올라가지요. 기본 능력치들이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보면 휴먼 토치 407 합치면 447 이런 식으로 거의 뭐 10% 정도 올라가네요. 요렇게 점점 올라갑니다. 근데 물론 훨씬 좋습니다. 훨씬 등급이 높은 애들이 좋아요. 얘는 레어, 얘는 에픽, 얘는 uncommon, 얘는 common인데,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뽑아서 에픽이나 레전드를 뽑아서 합치는 게 제일 좋겠죠. 어쨌든 그렇게 요런 시스템, 특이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가지고 합쳐가지고 강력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천장 시스템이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이 있어서 50번을 뽑으면 요 레전더리 같아요. 요게 지금 등급이. 그 다음에 200번을 뽑으면 요거 0.5% 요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천장 시스템이 확실히 정해져 있고, 이 천장 시스템은 바깥에 나갔다 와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게임을 하다가 뭐 하나씩을 뽑든 10개씩 뽑든 100개씩 뽑든 그냥 요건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저장해놨다가 그랬다가 다음번에 원하는 게 뜨면 그때서 천장을 빡 쳐가지고 원하는 걸 딱 뽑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은 아주 좋죠. 그래서 저는 올타디에 이런 시스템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로비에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거의 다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여기 타임머신인데 요거는 gem 버는 거랑 똑같아요. 요건 얼타디에 gem 버는 거랑 똑같은데 여기서는 gem을 주는 게 아니고 골드만 줍니다. 골드. 근데 이 게임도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이제 골드를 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는데 좋은 점을 보이십니까? 느껴져 뭔가? 뭔가 달라? 자, 초당 줍니다. 초당. 초당 얼마씩 줘요. 프리미엄 있는 사람은 1.5배, 50% 더 주죠. 2배는 아니에요. 근데 초당 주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거는 뭐 얼타디 같은 경우는 500초에서 499초 내가 보냈는데 1초 안 받고 가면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10gem, 5gem. 근데 이거는 초당 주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받고 또 하다가 그냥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죠. 저거는 올타디에서 조금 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얼타디 500초에 10gem인데 50초에 1gem씩 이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500초 기다리는 거 솔직히 너무 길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449gem이 있어서 10번을 돌리고 싶은데 1gem만 있으면 되는데 그거를 500초 다 기다려서 10gem이나 5gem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불편한 것 같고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100초에 한 번 준다던가 요런 식으로 좀 바뀌어가지고 조금 사람들이 빨리빨리 gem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로비는 뭐 넓기는 한데 요게 다고요. 앞으로 계속 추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스토리 모드, 클래식 모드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일 좋은 녀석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인데 두 녀석인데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2짜리 2개, 그 다음에 얘는 에픽입니다. 이렇게 하고 또 15렙, 30렙, 50렙에 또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몇 개를 깼는데 이번에 밀리터리라는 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자, 보시면 이제 난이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Easy, normal, hard, insane 이렇게 4개가 있고요. 비싸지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보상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는 노멀로 한번 해볼게요. 이지는 많이 해봤는데 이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애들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 게임 아주 좋은 게 또 있습니다. 뭐가 좋을까요? 뭐가? 바로 오토 스킵 기능이 있습니다. 알아서 스킵해줘요. 알아서. 자, 그리고 이 게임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뭐 눈치채셨어요? 눈치채셨어요? 돈이 때릴 때마다 올라가. 죽일 때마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애들을 때리면 올라갑니다. 때리면 이렇게. 이거 아주 좋지 않습니까? 때릴 때마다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애들을 스킵을 막 해서 나오는 애들도 돈이 올라가고 뒤쪽에서도 맞는 애들 돈이 올라가기 때문에 죽이지 않아도 돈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상당히 또 다른 재미를 주는 것 같고요. 자, 이러한 특징 때문에 같이 하면은 같이 하는 파티원들의 유닛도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가 있어요. 같이 하는 파티원들 유닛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같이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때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때린 애들은 나한테만 돈이 들어오는데 대신 돈이 쌓인 돈으로 파티원의 유닛을 강화가 가능합니다. 그런 또 다른 올타디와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웨이브가 30까지 있습니다. 클래식 모드가. 근데 이게 금방 끝나. 워낙 웨이브가 빨라가지고 금방 끝납니다. 막 올타디처럼 초반에 지루하고 그런 거 없어요. 금방 금방 끝납니다. 난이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 난이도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또 클리어를 하지 못해도 경험치와 골드는 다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어려운데 도전해서 아, 깰 듯 말 듯 해 그러면은 한번 도전해보는 거죠. 왜냐면 클리어 못해도 보상을 받으니까. 클리어 못해도 보상 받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올타디랑은 같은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 개선을 한 게임이에요. 역시 나중에 나온 게임들이 이런 부분들이 좋기는 하죠. 그리고 이 게임의 또 하나의 특징은 설치할 수 있는 유닛의 개수가 상당히 적어요. 5개 또는 3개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유닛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유닛 리뷰를 할 때 한번 그런 것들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지요. 네, 보스가 나왔습니다. <laughs> 보스가 나왔는데 뭐 거의 순삭당하는데? 쾅쾅 끝났네. 노멀도 뭐 에픽 있으니까 금방 깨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얼티메이트 타워 디팬스 시뮬레이터 울타디 한번 초보자 가이드, 뭐 속속들이 올타 타워 디펜스와 뭐가 다른가 이런 걸 설명드리면서 했고요. 뭐 푸짐합니다. 골드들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렙도 보시면 벌써 15 됐지요. 뭐 하나 노멀 깼는데 벌써 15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쭉 잘 크니까 여러분 재밌게 즐기시고 바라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얼티메이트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 한번 초보자 가이드 올타디랑 비교해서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게임도 상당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재밌게 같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바.